죄송합니다. 간호부를 대표해서 진심으로 사과드리겠습니다.
오백구 호 김성식님 오후에 지방병원으로 전원 가셔, 알지?
장기 치료를 위해서 이 차 병원을 가신다고 들었어요. 김성식님.
자신만 따르던 고양이를 두고 지방병원으로 전원 가기 꺼려하는 환자.
키우시는 고양이 말씀이세요?
걱정된 정다은 간호사는 키우던 고양이 사진을 보여줬는데
그, 그렇, 그렇네요. 이 털에도 윤기가 돌고.
본인이 입양했으면 좋겠다고 하신다네요.
아니, 후쿠 선장은 아빠밖에 모르는 애인데. 아유.
친절을 베풀던 호의가 살짝 어긋나고
나만 따르던 앤데 나 지금 가가지고 우리 후쿠 선장 찾아와야겠어요. 나 지금 빨리 집에 보내달라.
흥분한 환자는 고양이를 되찾기 위해 난동을 피우다 결국 지방 병원으로 갈 수 있는 기회를 놓치게 되었다. 친절하지만 정신병동 환자에게 다가가는 접근법이 아직 미숙한 정다은 간호사.
뭐 고양이 사진만 보여주면 된다면서요, 그 간호사가.